지금 제 심장이 쿵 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건물주 양반이 예고도 없이 가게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. 다리미를 쥔 제 손이 그대로 굳어버렸네요. 월세 날은 아직 한참 남았는데 무슨 일일까요? 저 무표정한 얼굴을 보니 덜컥 겁이 나요. 아무 말 없이 가게를 한 바퀴 쓱 둘러보세요. 삐걱거리는 제 낡은 재봉틀에 시선이 닿았다가 한쪽에 쌓아둔 수선 옷까지 더미로 옮겨가요. 저 눈빛이 꼭 제 속을 꿰뚫어 보는 것만 같아요. 가게가 지저분한가? 혹시 밀린 관리비라도 있었나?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네요. 한참이나 가게를 둘러보던 그가 제 앞으로 다가와요. 그리고는 품에서 스마트폰을 천천히 꺼내 드네요. 그 짧은 순간이 어찌나 길게 느껴지는지. 제 눈앞에 내민 건 웬 배달앱 후기 화면이에요. 전 배달 같은 거 안 하는데요. 정말 영문을 모르겠어요. 순간 제 눈을 의심했어요. 후기 맨 위에 적힌 글씨를 손가락으로 가리키세요.
음식 후기가 아닙니다. 저희 할머니 낡은 외투를
하, 저 글. 익숙해요. 며칠 전 그 학생이네요.
돈 안 받으시고 정성껏 고쳐주신 세탁소 사장님, 정말 감사합니다.
그 글을 가리키던 건물주 양반의 목소리가 살짝 잠겨 있어요.
사장님, 이 글에 나오는 할머니가 저희 어머니입니다. 어머니께 늘 좋은 일만 하시는 분이라고 들었습니다.
제 손을 덥석 잡으시더니 다른 손으로 서류를 내미세요.
이 가게, 제가 장사하는 동안은 월세 안 받습니다. 어머니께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해 주세요.
지금 막 그분이 나가셨어요. 제 손에는 임대료 무상이라고 적힌 계약서가 들려 있고요. 아직도 손이 떨려서 글씨가 자꾸만 번져 보여요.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오늘따라 참 눈부시네요. 가게 안 묵은 기름 냄새마저도 오늘은 향기롭게 느껴져요.